안녕하세요. 삼순이 농장입니다. 오늘은 한지역 마늘과 홍산 마늘 있는, 여기는 물이 없어서 조금 심은 밭이에요. 마지막에 좀 늦게 심었던 밭이에요. 그런데 도저히 너무 가물어서 봄 가뭄이 너무 심해서 지금 호스를 이거 한 400m를 끌고 왔어요. 호스만 50m짜리 4개를 하고 또 조금 더 했으니까 거의 450m. 완전히 인간 승리죠. 그래서 드디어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물을 주고 있고요. 요즘 마늘밭 너무 가물지요? 마늘은 지금 알 크게 하려고 그러면 물이 관건이에요. 근데 물을 이렇게 위에서 주기도 하지만 그동안에 비료 뿌려 놓은 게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아서 지금 비를 녹여주기 위한 것이고요. 이렇게 고랑을 파서 물을 아래로 고랑물로 줘야 돼요. 그래야지 알이 커집니다. 이 마늘은 위에서 이렇게 물을 주면요, 이렇게 잎이 살이 빠져요. 잎이 살이 빠지니까 위에서도 물을 주지만 이거는 살짝살짝 조금씩만 주시고요. 고랑물, 바닥으로 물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뿌리로 물이 가서 위로 올라오게끔. 그래야지 알이 커지고 굵어져요. 여기가 그래도 이 밭이 지금 이건 한지역 마늘인데요. 경기도 양주는 추워서 그 아랫역처럼 무작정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자라 있는 것이 너무나 기특해요. 물 한 번도 못 먹은 아이들이, 아이고 어저께 이거 물을 하다가 못했습니다. 하루 종일 하다가 너무 기니까 중간에 꼬여서 터지고 터지고 해서 결국 못하고 오늘 아침에 물을 주기 시작했고요. 근데 이렇게 위에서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저녁에는 밤새워서 그냥 물을 이렇게 올려놓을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아래로 스미게끔, 잎사귀 위로 물이 가지 않게끔. 지금 여기 비료 뿌려놓은 게 올해 뿌렸던 비료가 비가 한 번도 안 옴으로 인해서 하나도 녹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여주밭이거든요. 여주를 심기 전에 겨울 동안에 비어있는 밭에 지금 마늘을 심었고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지금 여기가 물이 이제 되니까 멀리서도 와서도 되니까 마늘을 겨울 동안에는 기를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거의 꽤 큰 저기 평수인데 그래도 겨울 동안에 비어 있고 거의 5월 달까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워서 마늘을 심었습니다. 저쪽에는 홍산 마늘이고요. 이쪽에는 한지역 마늘이에요. 한지역 마늘, 마늘 관리, 봄철 마늘 관리, 물이 관건이다. 그 어떤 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물이고요. 그 다음에 비료도 5월 달에는 못 주니까 4월 달 안에 다 비료도 마지막까지 마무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삼순이 농장이었습니다.